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 분 법률중개사님 반갑습니다. 부동산 진품명품 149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2월 11일 서울중앙지방법원 경매법정에는 180여 명이 몰려 154석의 좌석이 모자랄 정도였습니다. 이날 경매장에는 20대부터 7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강남권 아파트 경매 물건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실제로 이날 서울 강남구 수서동의 한아름 아파트 129.45제곱미터 39평형이 두 차례 유찰돼 최저 경매가가 5억 9,520만 원이었는데 경쟁률 19대 1로 7억 8,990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현재 이 아파트 시세는 8억에서 9억 선입니다. 경매법정이 붐비는 것으로 보아 부동산 경기가 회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분석할 매물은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에 있는 다세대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담당자인 CNP 부동산 법률중개사님으로부터 먼저 매물에 대한 기본사항 설명을 듣고 다섯 분의 패널 중개사님들과 함께 입지 분석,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을 순차적으로 검토해본 후에 명품 매물인지 아니면 거래 부적합한 매물인지 여부를 객관적으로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담당 법률 중개사님으로부터 매물에 대한 기본 설명을 먼저 듣겠습니다.
네, 서울특별시 서초구 서초동 소재 다세대주택 매매 물건이고 가격은 3억 6천만 원에 중개 의뢰한 매물입니다. 융자금은 1억 6천만 원이며 공급 면적은 85.5제곱미터 25.8평이고 전용 면적은 70.9제곱미터 21.4평이며 대지 지분은 330.5분의 47.21로 14평입니다. 방은 3개이고 욕실은 1개입니다. 난방은 개별 도시가스이고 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며 총 층수는 4층이고 해당 층도 4층입니다. 다음은 물건의 입지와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물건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본 물건은 서초동 예술의 전당 맞은편에 있는 산중초등학교 북측에 소재한 7세대용 다세대주택입니다.
주변에는 소규모 단지의 중대형 고가 아파트들이 많고 동네도 쾌적하고 조용한 주거지로 좋은 입지였습니다. 남부순환도로 건너편에는 우면산과 예술의 전당이 있어 자연을 접하기 쉽고 여가 선용이나 문화활동도 편리하고 또 남부터미널, 국제전자상가, 법원 등이 인근에 있어 생활 편의시설도 좋은 편이었으며 특히 초, 중, 고교가 근거리에 있고 학군도 좋아 자녀 교육 환경도 좋은 입지입니다. 1992년 5월에 준공되었고 엘리베이터는 없으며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의 설명 잘 들었습니다. 매물 특징 설명을 들어봤는데 패널 법률중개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우면산 도시자연공원과 예술의 전당 등 자연환경이 좋고 제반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으며 특히 조용하고 쾌적한 주변 분위기와 교육 환경이 잘 갖춰진 주거지역에 입지한 좋은 물건이라고 판단됩니다.
패널 법률중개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엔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담당 중개사님이 직접 조사한 주변 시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네, 이 물건의 매가는 3억 6천만 원이고 현재 보증금 1억 4천만 원에 월세 70만 원으로 임대 중입니다. CNP 가격 분석 프로그램에 의할 때 현재 수익률은 5.4%입니다. 주변의 아파트 매매 시세는 전용 85제곱미터 기준 최저 5억 4,500만 원에서 최고 5억 9,500만 원이고 전세 시세는 4억 1,500만 원에서 4억 6,500만 원이며 월세는 보증금 1억 원에 180만 원에서 210만 원 선입니다. 주변의 연립 다세대주택 매매 시세는 전용 72제곱미터 규모가 4억 원에서 4억 5천만 원 선입니다. 최근 주변에서 거래된 아파트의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니 전용 85제곱미터가 5억 6,500만 원에서 5억 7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주변 다세대주택 실거래가는 전용 약 95제곱미터, 대지 지분 44제곱미터인 주택이 4억 6,800만 원에 또 전용 113제곱미터, 대지 지분 57제곱미터인 주택이 5억 8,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다세대 연립주택은 규모나 건축 연도 등 변수가 많아 직접 가격 비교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두 실거래된 다세대 주택의 가격과 이 매물의 가격을 건물의 감가를 반영하여 지분 가격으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전자는 3.3제곱미터당 2,500만원 선이고 후자는 3.3제곱미터당 2,600만원 선이었으며 이 매물의 대지 지분가격은 3.3제곱미터당 2,270만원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이런 시세조사 결과로 볼 때 이 매물은 시세보다 저렴한 물건이며 실제로 소유주가 최초 4억 원에 매매 의뢰하였으나 사정이 급해 3억 6천만 원으로 감액 조정한 근매물입니다.
패널 법률중개사님, 담당자로부터 시세조사 분석 의견을 들었습니다. 중개사님의 판단은 어떻습니까?
네, 아파트처럼 정형화되어 있지 않은 부동산은 개별성이 강해 시세 비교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주변 시세나 지분 가격을 통한 비교 분석 결과로 볼 때 담당 법률중개사님의 판단과 같이 시세보다 저렴한 좋은 물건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럼 이번엔 매물의 상태와 교통편에 대해서 담당 법률중개사님으로부터 보다 상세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매물의 상태에 대해 말씀드리면 건축된 지 22년이 경과되어 물건의 상태는 CNP 3등 10분법에 의해 판단할 때 보통의 하 수준입니다. 다음은 물건의 교통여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버스는 서초중학교 앞 정류장이 도보 약 5분 거리에 있고 지하철은 3호선 남부터미널역이 도보 약 14분 거리에 있으며 2호선 방배역은 도보 약 17분 거리에 있습니다. 공영주차시설이고 산중초등학교, 서초중학교, 서울고등학교와 상문고등학교가 최근거리에 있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이번엔 부동산 법률 분석의 핵심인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등기부 공시권리 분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14년 2월 11일 현재 등기사항증명서의 갑구의 소유권란에는 가등기, 가처분, 가압류, 압류, 경매, 신탁 등기 등은 없으며 을구에는 채권 최고액 1억 9,200만 원인 한 건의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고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등기임차권, 권리질권은 없습니다. 다음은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는 미공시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치권, 법정지상권, 점유권은 없습니다. 분묘기지권, 특수지역권은 성립 여지가 없으며 대항력 임차권은 한 명의 보증금 1억 4천만 원이 있습니다.
부동산은 121개 공법에 의해 사용, 수익, 처분을 규제받고 있습니다. 공법 규제를 확인하지 않으면 매수인이나 임차인이 경제적으로 큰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담당 중개사님, 이번엔 공법상 이용 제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네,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기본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축 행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법령에 의해서는 단독, 다중, 다가구, 아파트, 연립, 다세대, 일종 근생이 허용되고 지자체의 조례에 의해서는 2종 근생, 판매시설의 도매, 소매, 상점과 문화집회시설 중 공연장, 집회장, 전시장 및 업무시설이 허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령에 의해서는 교육연구시설과 노유자시설, 종교시설이 허용되고 조례에 의해서는 운동시설, 병원, 교육연구시설, 학원, 수련시설, 일반 공장, 위험물시설, 자동차시설, 동식물시설, 창고시설이 허용될 수 있습니다. 기본 용도 지역의 추가 공법상 규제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시지역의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또한 가축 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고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에 의한 대공방어 협조구역이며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한 과밀 억제권역이며 학교보건법에 의한 상대정화구역입니다.
공법상 이용 규제에 대해서는 중개 의뢰 시에 법률 문서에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계약 체결 시에는 법률 문서로 확인 설명서를 교부하겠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물건 분석과 설명을 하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다섯 분의 법률중개사님들은 지금까지 매물에 대해 입지 분석에서부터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까지 상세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이제 분석 결론을 도출할 시간입니다. 객관적 제3자 입장에서 항목별로 각자의 판단을 CNP 온라인 평가 코너에 올려주십시오.